7월 2일 성찬주일 및 교회 창립 31주년 감사 주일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12장 35절부터 38절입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주인이 와서 깨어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들리라. 주인이 혹 이경이나 혹 삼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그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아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사람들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교회 창립 31년을 기념하면서 성찬주일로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들에게 주님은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라는 이름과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사람들은 동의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리스도께서 오실 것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또한 하나님의 시각에 맞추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각은 그냥 흘러가는 째깍째깍하는 크로노스가 아니라 결정적으로 정해져 있는 카이로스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는 카이로스가 하나님의 시각입니다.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사람들, 예수님의 제자들은 크로노스가 아닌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는 카이로스에 항상 맞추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이라는 카이로스에 맞춰져 있는 사람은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곳곳에서 예수를 맞이할 준비를 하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6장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진리의 허리띠로 허리를 동이고 정의의 가슴막이로 가슴을 가리고 버티어 서십시오.
진리의 허리띠로 우리 허리를 동이고 서 있을 것을 에베소서는 요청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는 진리라는 기준으로 세상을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이 진리는 주님을 경험해야만 알 수 있는 것이 진리입니다. 세상의 진리는 공부를 많이 하거나 또 경험을 많이 하면 얻을 수 있는 게 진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야 성경에서 말하는 진리에 이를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사람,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자기 삶에 적용하고 살아가는 사람은 세상을 하나님의 진리로 보고 판단하고 결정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직접 읽고 기도하고 묵상하고 예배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마음을 단단히 먹고 정신을 차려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여러분이 받을 은혜를 끝까지 바라고 있으십시오. 예수님께서 다시 나타나실 때까지 끝까지 견디고 우리가 중심을 지켜야 되는 이유는 우리가 다시 오시는 주님을 통해서 받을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여러 가지로 우리를 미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바탕으로 한 진리가 아닌 로마 제국이 제공한 진리로 세상에 종노릇하게 만드는 것이 신약성경 시대의 사단의 유혹이었습니다. 오늘날 이 시대의 유혹은 이 세상의 가치관으로 우리를 성경의 진리에서 멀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받은 말씀을 가지고 오늘 우리 눈앞에 있는 현실의 문제를 보아야 하고 판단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께 은혜를 받아야만, 즉 받은 은혜가 있어야만 오늘 우리는 이 미혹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 베드로전서는 우리가 받을 은혜가 아직 나타나지 않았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은혜를 받은 사람은 마치 주인을 기다리는 종과 같다고 오늘 본문 누가복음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인이 혼인집에 돌아와 그 혼인집 문을 두드리면 그 주인을 맞이해서 열어주려고 문고리를 잡고 있는 종과 같다고 말씀합니다. 지금 하나님께 은혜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 받을 은혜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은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면서 문고리를 잡고 있는 종과 같습니다. 우리는 어떤 문고리를 잡고 있습니까?
기도의 문고리 혹은 찬양의 문고리를 잡고 있는 사람은 은혜 받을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기도나 찬양의 문고리보다 세상에 제공하는 문고리, 또 로마 제국이 제공하는 문고리를 잡고 있다면 그 사람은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이 사람에게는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받을 은혜가 없다고 누가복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아라, 내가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고 있다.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나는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와 함께 먹고 그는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다. 예수님 당시 때 예수님의 제자들은 로마 제국을 통해서 받을 부귀와 영화라는 유혹에 빠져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메시아라는 걸 느끼면서도 이들은 세상이 주는 유혹, 즉 로마 제국이 주는 부귀와 영화를 포기할 수 없어서 십자가 앞에서 예수님을 포기해 버렸습니다. 예수의 말씀 속에 있는 이 하나님의 진리는, 그 약속은 세상을 초월합니다. 신약성경 시대에는 로마 시대를 초월한 것이고, 오늘날 이 시대에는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가치관과 지식과 진리를 초월해 버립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를 믿다가도 세상으로 빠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 또한 끊임없이 세상에 주는 달콤함에 빠져서 넘어가기도 하고 예수를 부인하기도 합니다. 또 비슷하게 예수를 믿는 것처럼 위장하기도 합니다. 교회 창립 31주년을 맞이하는 우리들에게 주님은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사람이 되라고 왜 하셨을까요? 주님은 우리 모두에게 복을 주고 싶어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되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주인이 와서 종들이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 주인이 허리를 동이고 그들을 식탁에 앉히고 곁에 와서 시중을 들 것이다. 주인이 밤중에나 새벽에 오더라도 종들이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다. 오늘 주님은 우리가 깨어있는 종들처럼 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주인이 오기를 기다리는 종들처럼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것을 기다리면서 예배로 깨어있는 사람, 기도로 깨어있는 사람, 말씀으로 깨어있는 사람, 세상의 부귀와 영화를 쫓아가지 않고 세상의 가치관에 따라 좌우로 흔들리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만 세상을 보고 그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오늘 이 말씀은 약속의 말씀이고 복된 말씀이 될 것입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가 허접한 옷을 입고 있을 수 있고 또 연약한 몸을 가지고 있을 수 있을지라도 우리가 문고리를 잡고 있는 종들처럼, 주인을 기다리는 이 종들처럼 그리스도 오심을 기다리고 있는 모습만 보아도 주님은 우리에게 와서 우리를 탁자에 앉히고 주인이 종을 대접하는 것처럼 우리를 직접 대접하고 우리를 직접 섬기게 될 것이라고 누가복음은 축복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평화의 가족들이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되어서 이 종들이 받는 복을 모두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은 우리를 좌로 우로 줄 세우게 합니다. 물질에 따라 좌로 우로 줄 세우려고 합니다. 이익에 따라 권력에 따라 좌로 우로 줄 세우려고 합니다. 이런 갈등의 구조 속에 빠지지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눈으로 냉철하게 세상을 판단하고 분별하는 영적인 지혜가 임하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또 기도, 찬양은 오늘 우리에게 깨어있게 합니다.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사람이라는 정체성을 다시 한번 알게 합니다. 점점 더워져가는 이 여름 날씨 가운데 살기는 힘들어지는 팍팍한 현실 가운데서 우리가 다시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사람으로 깨어있어서 주께서 주신 복을 반드시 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을 주님 앞에 예배하는 모든 믿음의 가족들, 평화의 가족들에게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모든 삶 속에 세상을 초월한 하나님의 진리가 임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삶 속에 세상이 줄 수 없는 평화로 가득 차게 하여 주옵소서. 영상으로 예배드린 우리 믿음의 가족들, 평화의 가족들이 이제 다시 주님 앞에 나와서 현장 예배로 영광 돌리기를 소망합니다. 수요예배, 금요예배, 또 아침 예배, 주일예배 모든 예배 가운데 오로지 주님만을 기다리며 나아가는 복 있는 사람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복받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예배를 받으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상으로 주일의 메시지를 마쳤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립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